자, 오늘 6월 23일 모항 법면작업 혼자 이거 했습니다. 혼자. 예, 작업자 안 나와가지고 나 죽는 줄 알았습니다. 예. 비바람에 춥고 어렵고, 예, 이 정도 했습니다. 이렇게 최선을 다 했고, 여기다가 씨앗만 뿌리고 오늘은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. 혼자서, 예, 더 이상 못 하겠습니다. 어려워가지고. 예, 한번 검사해 보십시오. 최선을 다했습니다. 진짜 혼자 죽는 줄 알았습니다. 완전 뭐 디테일하게 했으니까 이거 한번 보시고 연락하시라고. 예. 하나 빠짐없이 다 했고, 아주 깔끔하게 했다고 생각합니다. 한번 보십시오.